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독수리는 새 중의 왕입니다. 그런 독수리가 새끼를 옮길 때에는 날개를 펴서 그 위에 새끼를 업어 옮깁니다. 그렇듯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을 지키고 보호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업어 키운 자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애굽의 노예로 고생할 때에 하나님께서 업어서 애굽을 탈출하게 하셨습니다. 먹을 것이 없고 마실 것이 없어 고생할 때에 하나님께서 업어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셨습니다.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의 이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업어 키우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